오늘은 양평읍 오빈리에 자리한 남한강이 보이는 전원주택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안내합니다. 알토마토, 오늘은 경기도 양평군 양평읍 오빈리로 달려왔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고급스러운 전원주택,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인데요. 유럽식 형태의 고급 전원주택이라고 하네요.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07년에 지어진 이 매물, 지어진 지는 8년 된 건물인데요. 8년이라는 세월이 무색할 만큼 고급스러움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전용 면적이 248제곱미터인 2층 전원주택입니다. 이 매물의 가장 큰 장점, 바로 남한강을 조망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남한강이 시원하게 펼쳐져 있습니다. 푸른 강을 보기만 해도 마음이 탁 트이는 듯한 기분이죠. 자전거 도로에 인접하고 있어서 운동하기에도 좋겠고요. 주변에 생활 편의시설도 많다고 하네요. 이 정도면 생활하기에는 아무 문제 없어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교통편을 살펴봐야겠죠? 보시는 것처럼 오빈역이 가까이에 있어요. 자전거를 타고 5분이면 오빈역까지 이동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오빈역에서 경의선을 타고 이동하면 서울까지 1시간이면 충분히 이동 가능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최고의 전원주택지가 아닐까요? 하지만 여기 한 가지 매력 더 있습니다. 바로 매매가인데요. 현재 이 매물 매매가 5억 9천만 원에 가져가실 수 있어요. 원래 7억 5천만 원에서 6억 8천만 원으로, 6억 8천만 원에서 5억 9천만 원으로 급매 가격이 재조정됐는데요. 이런 기회 놓치지 말고 꽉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양평에 있는 전원주택지는 가격이 천차만별인데요. 그 중에서도 남한강이 보이는 전망 있는 집과 그렇지 않은 집의 시세 차이는 상당히 많은 부분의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이왕이면 남한강이 보이는 시원한 전망 가진 집에서 생활하는 것 어떨까요? 마지막으로 이 매물의 매력 포인트 콕콕 봐드릴게요. 첫 번째 매력 포인트, 이동이 편리하다. 오빈역까지 자전거를 타고 5분이면 이동 가능합니다. 서울까지도 1시간 거리. 두 번째 매력 포인트, 매매가. 현재 매물 매매가 5억 9천만 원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원래 매매가가 7억 5천만 원이었는데요. 급매가로 5억 9천만 원에 가져가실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매력 포인트는 바로 조망권인데요. 시원한 남한강의 정취를 즐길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남한강이 보이는 양평 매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렇게 멋진 집에서 생활한다면 다른 사람들의 부러움을 한 몸에 받겠죠? 이 매물 찜하는 방법이요. 02-2128-3838번 누르시고 코드번호 138번 누르시면 언제든지 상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알토마토 부동산 가이드 김주환이었습니다.